신미일주 설명 동영상입니다. 신미일주는 아름다운 보석의 물상인 신금과 집 주변에 있는 텃밭을 물상으로 하는 미토로 이루어진 일주입니다. 미토에는 지장간으로 정화, 을목, 기토가 있습니다. 육친으로는 일지가 일간에 대해서 편인의 관계에 있으며 지장간 속에는 여기가 편관, 중기가 편재, 정기가 편인이 들어가 있겠습니다. 신미일주의 물상은 텃밭에서 캐어낸 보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유내강을 대표하는 일주라고 합니다. 음적인 기질이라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내심 강한 의지가 있어서 자존심이 강하다고 합니다. 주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석하여 내는 직관적 능력이 있어서 예리하고 날카롭다고 하며 상대방의 감정을 콕콕 찌르는 말을 뱉어내어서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기도 한답니다. 다른 이에게 마음의 상처를 준다면 까탈스러운 사람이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인간 조직 사회에서는 어진 사람도 있고 입 바른 소리도 하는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 잘난 사람도 있어야 합니다. 잘나고 못났다는 것도 상대적인 것이라 이 세상에 필요 없는 것은 없다고 하겠지요. 좋고 나쁨을 상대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모든 사물일지라도 그 쓰임새가 있으니 현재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더불어 공존하는 환경이 되어야겠습니다. 신미일주의 물상으로는 뿔 달린 양이라고도 표현하며 주변에서 한번 화가 나면 무섭다고 하는 사람에 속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양이라는 동물은 순하다고도 하지만 고집이 무척 세고 한번 화가 나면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할 만큼 폭발을 시킨다고 합니다. 신미일주는 계절적으로는 가을의 문턱에 있는 시기이기에 풍요를 상징한다고 하며 지장간이 재생관의 흐름이면서 인성이 일간을 도와주는 일주이기에 사회적으로 재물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직업 특성으로는 분석 능력과 치밀함이 요구되는 분야에 적합하다고 하겠으며 이러한 분야는 거의 모든 분야에 다 해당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의 사회직업 추세로 본다면 프로그래머, 주식 분석, 경제 분야 그리고 요식업에도 적합하다고 하지요. 요식업이 포함되는 이유는 신금이 예리한 칼의 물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신미일주는 본인이 추구하는 분야가 좁고 집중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다방면으로 아는 것이 많은 배우자를 만나면 많은 도움을 받겠지만 일주 자체가 배우자의 간섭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일간이라 배우자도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거나 배우자의 인덕이 부족할 경우는 갈등이 많아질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십이운성으로는 쇠에 해당합니다. 쇠라는 것은 인생의 정점인 제왕의 기운에서 내리막길을 향해서 가게 되는 단계인데 이 단계에서는 누구나 편안한 삶을 살아가고 싶어 하지만 신미일주는 뾰족한 성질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가 어려워 결국 자연인처럼 주변과는 등을 지고 살아가거나 종교적인 삶에 심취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장년기 이후에는 벌리고 있는 사업이 있다면 영역의 확장보다는 지켜나가거나 일선에서 물러나는 것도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좋을 듯 합니다. 티비 자연인 프로를 보면 주로 듣는 얘기가 사업을 하다가 경기가 나빠지면서 병이 생기고 결국 이렇게 살면 뭐 하나 하는 생각에 산에 들어와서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홀가분하게 혼자만 살아가고 있어서 너무 좋다고 하지요. 신미일주는 분석력과 인내심이 강해서 혼자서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잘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하게 되면 본인의 생각에 못 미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 싫은 소리를 하게 되니 그런 관계 속에서는 본인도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고 병을 얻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신미일주는 자신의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자신이 잘하는 전문 분야에서 프리랜서와 같은 일을 하거나 여러 사람과 일을 하게 될 경우에는 업무의 영역을 분명히 정하여 다른 사람과 충돌하게 되는 경우는 최소화시키면서 자신의 영역에 좀 더 집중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듯합니다. 사주에서 일주의 위치가 인생의 시기로는 중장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론에서 설명하는 내용도 그 시기의 운에 주로 해당되는 것이니 중장년기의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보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내 사주 내가 보기를 통하여 재미나고 건강한 나의 삶의 방향을 잡아나가는 그날까지 다 함께 같이 하기를 기원하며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세요.